반갑습니다. 나 오랜만입니다. 지금 응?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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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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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비요뜨를 먹어볼 거예요. 네, 비요뜨를 먹, 먹을 건데요. 요게 하나에 천팔백 원이더라고요. 천팔백 원이라서 아, 저, 천팔백? 천팔백이요. 천팔백 원이에요. 되게 저렴하고 맛있어서 샀습니다. 엄마께서 사주셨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비요뜨를 준비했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되게 먹방을 되게 오늘은 많이 할 거고, 그리고 또 그 오늘은 되게 많이는 안 할 건데 내일도 많이 하고 또 내일 모레 같이 할 거예요. 먹방을 할 거라서. 일단은 비요뜨 뚜껑에 잘 묻지 않아요. 툭툭 톡톡 두드리며 깨끗이 드릴 수 있습니다. 좀 이따 아까 장바구니에 들어있는 거라서 좀 흔들릴 수 있어요. 이거는 저희 마트에서 샀고요. 음, 맛있어요. 제가 매니저와 부매니저를 뽑을 거예요. 근데 이게 후보들을 제가 막 맘대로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후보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숟가락까지 준비했어요. 음, 한번 요거만 섞어서 진짜 이렇게 안 묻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한번. 먹어볼 때는 제가 이걸 처음 먹어보는 게 아니라 되게 처음 먹어본 맛 같아요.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오랜만에 비요뜨를 먹어봐서 맛이 기억이 안 나서 오랜만에 먹어본 것 같아요. 근데 맛은 요 요거트가 되게 좋아요. 약간 요거트? 뭔가 요거트도 뭔가 요구르트인데 되게 뭐랄까 되게 단맛이야, 단맛. 되게 단맛이고요. 음, 단맛고 나고 상큼해요. 맨 마지막에.
약간 달고나 먹는 느낌? 그런 맛이에요. 이걸 되게 많아가지고 조금씩 많이 먹어볼게요. 근데 파르 뭐라 해야 되나? 파르테 크림치즈? 크림치즈라 해야 되나? 크림 맛이에요. 완전. 치즈, 치즈, 크림치즈 맛? 이거 완전 그냥, 음, 간단하게 설명하면, 음, 생크림. 그런 맛. 생크림처럼 단맛이에요. 음, 그런 맛. 그거 맞아요. 음, 생크림 맛. 이제 한번 과자도 먹어볼까요? 초코링이에요. 이거 초코링. 먹어볼게요. 그냥 얘는 다네요. 그냥 과자처럼 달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트가 맛있다. 되게 맛있어요. 짱짱 맛있어. 원래는 그냥 다 남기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게 맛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제 한번 꺾을 거예요. 이렇게. 오! 꺾어. 꺾어서 먹는 거라 했는데 일단은 같이 먹어볼게요. 초코링. 이 생크림. 음! 그냥 과자 먹는, 과자 안에 생크림 있는 그런 쿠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먹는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그냥. 그냥 대충 설명하자면 맛있어요. 그냥. 그냥 아무 감각도 없고 그냥 맛있어요. <laughs> 그런 맛이에요. 아주 맛있는 맛. 그냥 맛있는 맛. 그래서 네로네로처럼 돌려서 오, 퍼지네요. 음, 음. 이거는 힘들었어요. 오월 십사일까지래요. 오월 십사일 안 넘어가지고 다행이네요. 맛있다. 이렇게 먹는 거죠? 따라서 진짜 맛있어요. 오, 대박. 그러니까 이렇게 먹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먹방을 많이 안 찍었잖아요. 왜냐면 유튜브에서는 먹방을 처음 찍어보는데 긴 말 없이 먹방. 진짜 많네요. 러블리 도로스님이. 진짜 긴 말 없네요. 진짜 이거 진짜 먹방이에요. 이건 백 퍼센트 먹방. 그냥 백 퍼센트 먹방. 진짜 먹방 이 뜻이 알겠네요. 음. 이게 딱, 네. 이게 딱 내 거 걸려서 죄송합니다. 이게 딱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하나를 찍어봐서 하나 남았어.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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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원래 토요일 날 제가 음 뭐랄까 저희 동생 백 일이거든요. 백 일? 사촌 동생 백 일인데 그때 애들이랑 방송 찍을 거예요. 네. 진짜 맛있고요. 음. 그냥 제가 원래 유튜브 안 했을 때는 이거 먹을 때 생각이 나는데 이거 먹었을 때 생크림을 진짜 요구르트를 진짜 많이 남겼는데 이거 얘기하다 보니까 많이 먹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음. 벌써 이렇게 싹싹 비웠잖아요. 그쵸? 역시 비요뜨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비토를, 비토를, 비트를, 요 비트를 사셔서 먹어보도록 하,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죠.
음. 이렇게 싹싹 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이건 여러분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나중에 토할 것 같아요. 너무 맛없어. 많이 먹으시면은 완전 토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반전이죠. 어, 속이 안 좋아. <laughs> 진짜 근데 맛있어요. 안녕. 구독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러블리미티비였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기대, 아, 이번 주 토요일 날 기대해주세요.